물냉면보다도 시원하고 콩국수보다도 구수한 남자 떴다 강반장 강동진입니다. 이런 더위에 시들시들 몸이 지칠 땐 물냉면도 좋고 콩국수도 좋지만 이 강반장 단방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자양강장제 강반장이 왔습니다. 갑시다. 오늘 완사장에 어찌 왔습니까?
순대국밥 물어.
아, 순대국밥 한 그릇 장난인게 막걸리 한잔 하시고.
오지. 와니라.
야, 그러면 친구들하고 이런 기분으로 촌에서 하는 맛이 있다.
산다. 그렇지라.
야, 농사도 좀 지시고 또 할머니 와, 손 한번 손이 거의 뭐 뚜, 두꺼비 손만 하네.
아, 손발에 논서 지는 손 아이. 서도방만 하는 그죠?
두꺼비 손만 해.
서도방만 해, 서도방.
예, 그래도 뭐 어쨌든 오늘 막걸리도 한잔 하셨고 비순대 돼지국밥 한 그릇 드셨고 요때는 노래가 바로 대길이다 이 말씀이지.
와니고.
무슨 노래예?
그래, 울고 넣는 박들 박.
울고 박달재. 어이, 어이.
얼추 우리 둘이 안 닮았나 아무나 봐라.
그 제마에서 우지 내하고 닮으십니까? 에이.
천둥성 박달재를 울고는 노리니마
아, 쌀. 어이.
무랑나 저거리가 구름 위에 폈는구려.
잘한다. 박수.
왕감이 집을 짓는 고갯마다 겁이 많아. 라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더라. 그냥 하나
예, 정말 노래 잘. 상품은 제가 골라드릴게요. 어르신이 이터번데 계속 다니면 모자 안 쉬면 머리가 많이 빠지면 그러니 하나 딱 쉬고 딱, 예, 이래가 딱 여기 앞으로 보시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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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정생
이래 돼 이래 돼 있고 충성 충성 계속 근무하겠습니다.
결석 그만 퇴근하십시오.
계속 출발.
<laughs> 참 상해도 하신상해. 어? 처녀상해? 그러면 분명히 내가 보기에 처녀가 장사한다 이 말씀이네. 하, 한번 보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와, 처녀는 없고 <laughs> 일 호 일 호 십오도 처녀는 어디 가고 간판은 분명히 처녀상인데 제가 볼 적에는 경로당에 가셔도 괜찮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경로당 갈지.
그럼 처녀 딸이 장사합니까?
아닙니다. 저가 합니다.
그럼 제가 처녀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요, 할머니도 와 처녀상이랬습니까?
할매. 옛날에 그 신우들이 하던 게 돼가지고 하고 있어요.
아, 옛날에 신우들이 처녀 때 하는 걸로 갖다가 인수를 했네.
예. 예, 예.
그래도 장사 좀 됩니까? 어떻습니까?
요즘 너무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간판을 바꾸고 있어.
뭐라 바꾸고요?
처녀상이 하지 말고 예, 할매상이에요.
할매.
<laughs> 할매상에. 우리 할머님 노래 한 곡을 저는 들어봐야 됩니다. 오늘 그래도 이 강반장은 정이 넘치는 하동읍시장을 왔는데 노래할 때는 점수만 조금만 되면 고무장갑 냄비.
저는 춤은 잘 춰도 노래는 잘 못하는데, 춤은 잘 춰도.
아, 춤을 잘 춰.
어, 춤은 잘 추지.
지금 허리가 괜찮은가 보네.
어, 그럼 아침에 안 왔으니까.
아, 다과 하동읍 이 매니저는 허리가 안 좋고 조그만 하면 아이고 허리가 하더만 그 친구보다 엄청 낫네.
훨씬 젊지, 내가.
노래는 무슨 노래 한 곡 하려합니까?
내가 인생아 고마웠다 한번 해볼게. 잘 못하지만.
한곡 합시다. 그러면
예. 그러면 같이 옷 입고 한번 해봅시다.
무슨 옷을 예?
머플러 같이.
자고 예?
어, 치마도 같이 입고.
하하, 가 어디서 가 어디서 가 어디서 하면 일단 이분은 뭔가 조금 까다롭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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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하고 옷을 같이 입자고 하는데
자, 저랑 같이 예쁘게.
이거 뭐입니까?
머플러요.
야, 날이 춥다 보니까
아이고, 열 살은 젊어 보인다. 자, 롱치마. 아이고, 자.
요거로 요거로 입어야 돼. 예.
예, 예. 나랑 춤추려면 같이 입어야지. 아따, 잭이다, 잭 딱 어울린다. 멋지다.
살다 살다 이런 강반장의 노래는 처음 들어본다. 한번 해보시다.
저 노래는 잘 못해. 같이.
항영의 인생아 고마웠다. 안 아프고 사는 게 정말.
인생아 고마웠다.
이렇게 마후라 신놓고 이렇게 치마 입히 놓고 노래는 인생아 고마웠다.
멋지다.
무엇이 그리 고맙네. 안 아프게 해서 이런 노래 부르는 내로 뭘 해라 말이고. 그래서 이 앞집에 있는 사모님이 대타기용으라. 이리 오시 보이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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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소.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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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노래.
자, 너는 내 남자 춤 잘 춘다 계십니다.
내 남자. 어, 잘 쳐.
치면서 헤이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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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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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잘 추네. 앞에 오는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에이,
그까지 찾아갔지만
에이, 에이, 에이,
보이지 않았어.
에이, 뭐야?
하고 싶어 내 방식대로 나는 갈수록
에이.
너무 정들었어. 내가 미워도 하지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내 남자. 다시 한번 돌려서 내게로 돌아와.
아이고 아이고 난리도 이런 난리는 육이오 때 보고 처음 본다. 노래하는 거는 뭔가 않지만은 그래도 처녀보다는 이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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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났다.
젊은 노래 잘하지 뭐.
이분은 주지 말고 이분만 그 고무장갑 한 개 드리라. 고무장갑 이러 이러 고무장갑 한 개 주고 요는 옷 한 개.
고맙습니다.
요즘 어느 이 시장을 가도 간판 이런 거는 정말 잘 돼 있는데, 이야 신기하다. 이 집은 옛날 말 그대로 베니아판을 오려서 간판을 지어놨네. 할머니, 장사를 몇 년이나 하셨어요?
육십 년 넘.
육십 년 넘어서 이 장사를 이 동네에서 여기서 누가 맨 처음에 이 장사를 하셨겠습니까?
내가 했지. 우리 아저씨하고 둘이.
아, 그럼 할아버지는 어디 가시고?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아, 돌아가시고. 그래도 이걸 지금 계속하고 계시네. 그럼 내 몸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데까지는 장사를 할 기다 이 말씀입니까?
했지.
여기는 주로 파는 게 뭐 많다 그지?
예, 전용품이 많아.
가, 에?
절의용품.
아, 재래용품. 이 가격은 다 애웁니까?
이온게 팔지.
아, 그래서 장사는 요즘 좀 됩니까, 이 재래용품이?
그 그대로 하는 게.
그만 이제 놀기 삼아 경로당 가는 것보다 요 뭐 친구도 오고 동생도 오고 막 옆에 아줌마도 오고 함께 요 장사하시는 기네.
놀기 삼아. 예, 예, 참. 아무 아무 아무. 그러니까 놀지.
그러면 시간도 잘 가고 마치고 나면 또 집에 가면 좀 아, 여기서 맛있는 거 사잡숫고.
또 먹는 것도 사다 먹고.
제가 할머니 보니까 이 말씀하시는 게 저는 어디 가서 딱 말하면 미국을 가나 일본을 가나 뭐 오사카를 가나 다 가도 저는 경상도 사람 보갔는데 할머니는 이 동네 분이 아닌 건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시집을 어디, 어디서?
요리 왔지. 그래서.
아, 전라도에서 경상도로 그러 오셨네. 그러면 전라도에서 경상도 남자 꼬을 때 기분이 어떻던 거예요?
아, 그러면 뭐 옛날 뭐 요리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그래갖고 했지 뭐.
예. 아, 선봤을 때.
응, 응.
그래, 어머니가 이제 이 박자로 잘 못 맞추게 되면 제가 이거 해드릴 테니까 노래 한 곡 하시면 됩니다. 노래 준비됐지? 준비 시작.
불러봐도 울어봐도 모두 싫어머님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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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통에 불러보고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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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땅을 치며 통곡해요. 다시 못
자, 자,
어머니여
어이
불타한 이 자식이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빕니다. 야, 제가 이 강반장 하면서 이 어머니 노래는 백 점이 아니라 이백 점이다. 선물 세 개가 와요, 세 개. 자, 선물 주시죠, 선물. 자, 우리 할머니 워낙 노래를 잘하시기 때문에 할머니 요거 라면끼리 잡숫고 또 날씨 계속 더우면 할머니 바가지 쓰시고 또 고무장갑 한 개 하시고 우리 할머니 오늘 상품 세 개.
미안합니다. 노래 불 감사합니다.
여성 한 분이 조합장님하고 노래 대결을 한번 하신다. 무슨 노래 하시겠습니까? 자기소개 하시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희농 유사 지점장 하분자입니다.
지점장입니까?
그렇습니다.
야, 진양하십니까?
맞습니다.
야, 분자씨 억수로 예쁘네, 얘. 그래, 노래 한 곡 하셔야 됩니다. 무슨 노래, 예?
금잔디의 오라버니를 하겠습니다.
그래, 이제 오늘 테레비 논다고 립스틱도 짙게 바리고 검은 옷 신해 보려고 입고 오셨네, 예.
좀 신경 좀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잡으시고 오늘 신경 쓰신 분의 오라버니 들어갑니다. 에이, 다 같이, 에이, 에이, 좋아, 좋아, 에이,
날 사랑하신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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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정말 그러시다니
아, 쎄, 쎄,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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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유.
훨훨 날아갑니다.
에이 에이.
날 사랑하는 우리 정말 행복하여서
흔들면서 흔들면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자세 나온다, 자세 나온다, 자세 나온다, 자세 나온다, 자세 나온다.
아픈 줄도 몰라요.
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합칠해봐. 에이.
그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좋다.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고마 음이 올라간 게는 고마 땡게 탁 잡히네. 예.
어찌 알았지?
예. 자기 본인의 점수는
칠십오 점.
특별한 선물로 본인의 점수는 이십구 점 오로 해서 이분에게는 바가지 하나 드려.
네.
서방 바가지 하나. 바가지.
고무장갑 주십시오.
예, 바, 일단 바가지. 요거 가지고 가셔서 조합장님하고 바꾸시면 됩니다.
네.
이거 다.
알겠습니다.
조합장님하고 고무장갑 바꾸셔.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니 이 농협의 머스마가 하나 있는데 노래를 그리 잘하고 잘생겼다는 이야기를 저한테 딱 줬거든요.
아,
그래서 그 남자가 누구냐 했더만은 바로 이 남자 맞네.
맞습니다.
야, 총각입니까?
아, 예, 총각 맞습니다.
올해 죄송해요. 나이는요?
아, 조금 먹어가지고 서른넷입니다.
서른네.
네.
왜 결혼을 안 하셨어요?
이런저런 사정이 있었습니다.
지금 서부 경남 모든 국민들이 보고 있다.
<laughs>
구원하십시오. 너에게 구원의 자유를 주리라. 준비 시작.
자, 올해 서른넷이고 그냥 그 뭐 잘 생, 그 잘 생기지는 않았지만은 성실한 청년입니다.
제가 볼 적에는 성격이 좋다.
<laughs>
자, 그래도 이 강반장이한테는 노래를 한 곡 해야 돼요.
네.
자, 무슨 노래요?
아, 그렇습니다. 네, 무조건 하겠습니다.
아무 여자도 괜찮다 이 말이가.
아, 약간 그런 의미를 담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춤추면서 노래방 하는데 노래방.
<laughs> 이렇게 하면
그렇지. 예. 근데 춤이 엉망인데.
짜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남자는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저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뜨거운 사랑이야. 헤헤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와,
와, 성실합니다.
나는 나는 진짜 조합장님 말씀하기 노래 잘한다 해서 노래 잘하는 줄 알았는데 노래는 진짜 박자도 필요가 없고 진짜 노래 성실하게 부르시네.
아, 그 제가 성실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서른네 살 목욕집 아들, 목욕탕집 아들, 평생 깨끗하게 지낼 수 있는 아들.
네. 아, 예. <laughs> 아, 맞습니다.
필요하신 분 이 강반장한테 연락 주시면 이 남자 미팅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노래 엉마이, 분위기 엉마이, 박자 완전 제로. 그러나 나름대로의 분위기는 살렸다. 그래서 이 친구에게는 이천 원, 천 원, 삼천 원짜리 선물이 아니라 시중에 삼백 원짜리 쭈쭈바 한 개만 빨들어 계속 빠지셔야 됩니다.
아.
예. 이 친구에게 주는 걸로. <laughs> 이야, 남자치고 이리 강 큰 남자는 나도 이 등수 안에 들어가는데 여성분 약 한 칠십 명인데 남자 세 분 중에 한 분이 어깨힘을 딱 주고 노래하시길래 어찌 그리 키나 간이 큽니까?
원래 커요. 아, 원래 커.
원래 커요.
날 때 크게.
어떻게 해서 이 이제 노래를 하러 오게 됐습니까?
한 오 년 전에 목소리가 갑자기 안 나왔어요.
예, 오 년 전에
어, 그래서 아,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옛날에 했던 하모니카하고 옛날에 이제 트로트 노래를 하니까 목이 트이기 시작했어요.
하고, 예. 아, 노래를 이제 목이 아팠는데 오 년 전에 이제 목이 아팠는데 그래 노래를 하다 보니까 목이 튀더라.
어, 어. 음. 그 이전에도 간은 컸는데, 그러고 나서 이 간 큰 집에서 한번 해보자 싶어서 계속 마이크 잡고 노래를 합니다.
예. 그래도 나오시면 노래는 한 곡 하는 기다. 어떤 노래요?
남자는 남자 인생을 해야 안 되겠어. 나훈아 씨요.
남자는 나훈아의 남자의 일생. 좋습니다. 이, 인생.
인생, 남자 인생. 아, 나훈아 씨의 노래 남자 인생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치시고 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어두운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좋다. 가슴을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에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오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방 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예. 냄비
자기 본 점수는
백오십 점.
이분이 백오십 점 말씀하셨는데 커피를 사야 되기 때문에 백오십 점.
백오십 점. 어.
상품은요?
냄비.
냄비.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그렇죠. 핵심.
한 번만 핵심
우리 충무공동 노래교실의 마스코트.
마스코트 에너지바
에너, 에너지가 정말 대단하세요. 칠억 이상의 가치가 있는 우리 회원님.
칠억 이상 같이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 조금 전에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칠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 그래도 이제 우리 떴다 강반장은 나오면 노래 한 곡 하셔야 됩니다. 무슨 노래요?
어, 사랑불 하겠습니다.
사랑불.
예, 신성태의 사랑불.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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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와 나와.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왔어, 살며시 다가왔어, 불을 지킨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 것 못 본 채 돌아설 것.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파란불은 타고 있는데 파란불은 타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자기 본인의 점수는?
칠십이 점.
이야, 이 동네 사람들 참 성격이 특이하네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어머니한테 최고 맞은 게 바가지가 최고 낡았다. 바가지 하라고 이래, 바가지. 요, 요걸 딱 쉬시고 딱 서시고 바로 차렷! 앞을 보고 그게 정성! 조금 전에 노래했던 친구의 두 배를 가진 몸무게를 가진 친구가 한 번 나왔네. 와, 실하다 실해. 나도 한때는 남양군이 좀 무었거든. 억수로 내보다 더 실하네. 야, 여기 있으면서 별별 일이 다 있으면 최고로 인상 깊었던 일. 라면 꼬빼기 먹었대.
라면 한 다섯 개 끓여 먹었습니다.
혼자서.
아, 그거는 기본이죠.
와, 혼자서 라면 다섯 개를 끼려 먹을 정도 될 것 같으면 몸무게 백이십오 킬로그램를 유지할 수 있다. 더본데 별 할 말이 없다. 무슨 노래요?
막걸리 한 잔, 영탁 거.
영탁의 막걸리 한 잔 갑니다. 춤추고.
막걸리 한 잔.
오, 예.
어머니 아버지 구경하고 있어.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탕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그래. 좋다. 헤이. 예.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좋아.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잘한다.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헤이, 춤추면서.
황소처럼 망하셔도
헤이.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
아빠처럼 살긴 싫다면 가슴에 내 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헤이! 역시 덩치가 크다 보니 그래서 성량이 엄청나게 크다. 정말 노래 잘하는 이분에게는 이 바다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습진이 생겨지는 고무장갑 하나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장, 아, 아닙니다.
고무장갑. 냄비가 좋아요? 그럼 뭐로?
아, 주부 습진이 있어가지고 고무장갑 주시면.
어, 고무장갑 하나. 아, 주부 습진 집에 밥 많이 하는 것 같네.
아, 제가 또 밥을 잘해야 또 밥 이게 살이 찌잖아요.
자, 자, 저희 떴다 강반장에서는 고무장갑만 주는 것이 아니라 비닐봉지를 씌워서 준다. 자, 이 친구에게는 고무장갑 하나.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어, 라지 사이즈 안 맞는데.
살로 빼라.
아니, 손이 안 들어갑니다.
그냥 바꿔라. 떴다 강반장 사연 따라 노래 따라 다음 주에도 시원한 바람 따뜻한 사랑과 함께 여러분 곁을 찾아가겠습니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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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반장.